아, 여러분 혹시 내년에 다시 다주택자 중과세가 시작될 수도 있겠다.
예?
저는 어게인 이천십칠이 될 수도 있겠다. 약간
잠깐만, 다주택자의 중과세가 내년이면 다시 시작된다? 그 얘기예요?
그, 예, 그렇죠.
아니 지금 그 다주택 그 중과세 약간 완화됐잖아요.
거의 완화됐죠, 사실 지금.
예, 근데 이게 다시 부활한다는 거예요?
예. 약간 경우의 수 중에 하나. <laughs>
왜, 왜 그런 거예요?
이게 저는 이제 이게 무조건 설레발이고 틀린 시나리오다. 이장원 세무사가 틀렸다. 아, 그런, 그렇죠.
아, 이장원이 혹시 염려하는 거다 이거가요 지금?
그냥, 그냥 틀려라. 어, 그런 결론이 나오면 좋겠는데 말씀은 드려보요.
어. 예, 무슨 얘기예요 이게 지금?
왜냐면 이거는 어쨌든 염려 차원에서 말하는 거예요.
염려 차원에서.
예, 왜냐면 다주택자 중과세라는 세금이 있는지를 모르는 분들은 이게 어느 정도로 이제 삶에 영향을 미치는지 경험하지 않은 분들이 많아요.
아하, 그렇죠.
예.
다주택자가 아니면 모를 수도 있고, 그렇죠.
예.
당연한 거죠, 그거는.
그래서 지금 사실 보도가 나오긴 했어요. 그래서 지금 하고 있는 것 중에 첫 번째로 봐야 되는, 그러니까 말 그대로 제가 이걸 말씀드리는 건 다양한 레이더를 이렇게 뿅뿅뿅 세워놓고, 아, 예전에 그런 말 했었던 것 같은데 라고 해서 대비할 때 이 영상을 혹시나 또 다시 보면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예. 아, 혹시 이제 다주택자 중과세를 실시하게 되면 이런 걸 대비하자.
좀 더, 네. 맞습니다.
이런 걸 준비해서 뭐 절세를 해라 이런 거죠?
맞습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자산관리 측면에서 대비 차원.
자, 오케이. 왜 그렇게 그럼 부활할 건지 생각을 하십니까?
음. 첫 번째로는 그 지금은 조정대상 지역 내 이 년 이상 주택 보유하면 다주택자 중과세를 적용을 안 하고 있어요.
지금은.
아, 지금은 안 하고 있어요.
예.
근데 이게 한시적 유예예요. 그러니까 연, 일 년씩 연장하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당연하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예.
이십이 년 오월 십일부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십삼 년, 이십사 년, 그래서 이십오 년 오월 구일까지.
잠깐만, 이십이 년 오월 윤석열 대통령이 취임 그때잖아요?
음. 맞습니다. 네, 취임하고 바로 생긴 거예요.
아, 그래서 다주택자 중과세를 유예하면서 왔다.
네, 맞습니다.
지금까지.
네.
근데 왜 이게 없어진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거를 일 년씩 매년, 매년 상반기 경제정책 방향할 때 대통령령으로 연장을 했었어요.
예.
근데 대통령령으로 연장을 했었어요.
아,
좀 이제 시국이 근데 지금은 약간은, 아, 그래서, 그래서 이제 물론 이제 기사로는 이제 연장을 할 것 같다라고 나왔기 때문에 저는 이제 그래 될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는데, 혹시나 안 되면 어떤 대비를 해야 되냐.
그렇죠. 어려우니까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예.
그러니까 말 그대로 그런 거를 이제 예측하고 도움드리려고 하는 관점이에요.
아. 그, 잠깐만, 그러면 어떻게 만약에 중과를 하게 되면 뭐 절세를 하거나 그런 뭐 방법은 있는 겁니까? 아니면 뭐.
오히려 조심할 건 이거예요.
예.
제가 이제 시나리오 썼던 것 중에 하나는 이거예요. 지금 십이월 사실 대출 안 돼요. 지금 올해 이십사 년 대출을 다 막아놨죠.
예.
그래, 네, 맞아요.
내년에, 내년에 또 풀어주면 되잖아.
그럼 이십오 년 풀려요.
예.
그러면 내가 매수자 입장으로 본 거예요. 내가 강남 아파트를 매수한다는 입장에서.
음.
그러면 어 이제 대출이 좀 풀리네? 그러면 이제 물건 좀 알아볼까?
음.
하다가 이제 이월이나 삼월쯤에 이제 계약서를 쓰는 거예요.
음. 음.
근데 그 잔금일이 대부분 두 달에서 세 달이잖아요.
그렇죠. 오월, 유월 되겠죠?
어, 그러면은 그 잔금일이 예를 들어서 오월 십오일이다.
예.
근데 내가 매도자가 어, 당연히 뭐 세금 지금 유예되니까 나 이렇게 일반 세율이나 내겠지.
음.
근데 알고 봤더니 이게 연장이 안 됐어. 그럴까 봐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사태들을 인지를 하고 있으시라고.
잠깐만요. 우리 이장원 세무사한테 제가 한 가지 이거 좀 짚고 넘어갈게요. 새해 초에 대통령령으로 연장을 했는데 혹시 연장이 안 될까 봐라는 단서가 있는 거죠.
그렇죠.
근데 지금 대통령이 현재는 지금 탄핵 심판 중이잖아요.
그렇죠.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영으로 된다 안 된다를 지금 우리가 말하기는
그렇죠. 물론 이제 지금 기사가 나오긴 했는데, 뭐 제가 봤을 때 뭐 예를 들어서 직무대행으로 뭐 국무총리분이 또 연장을 할 수도 있긴 하겠죠.
예. 예. 아, 그, 이런 거는 저 대행이 연장할 수 있는?
아, 제가 가능한 걸로 알고 있어요.
오.
그러면 갑자기 내가 내야 되는 세금의 액수가 그럼 뭐 얼마나 바뀌냐.
음.
왜냐하면 다주택자 중과세는 그때 표현이 뭐였냐면요, 살인적인 징벌적 과세 뭐 이런 표현이 있어요.
아, 그런 얘기 많이 했어요.
예.
예.
그래서 제가 간단한 예시를 말씀드리면, 내가 예전에 칠억 원에 샀어요, 주택을.
음. 음.
십오억 원에 이제 팔아요. 그래서 내가 일 세대 일 주택 비과세로 모든 공제랑 그 팔십 퍼센트 장기보유 특별공제까지 받아요.
음. 음. 음.
그러면 세금이 얼마 정도 나오냐면 한 삼백오십만 원.
아.
얼마 안 나오죠.
어.
아, 이러면 뭐 이사 가기도 편하죠.
예.
팔고 이사 가면 되니까.
그렇지.
자, 근데 내가 그냥 이게 비과세는 아니고 일반 과세. 그러니까 지금 조정대상 지역 내지만 이 년 이상 보유했기 때문에 일반 과세를 적용받았고 장기보유 특별공제도 막 삼십 퍼센트 받았어요.
응? 응.
그러면 양도세가 얼마? 한 이억 이천만 원 나와요. 물론 그것도 이제 많이 뛰었죠.
응.
근데 일반 과세 이억 이천만 원 정도는 아, 이런 거예요. 팔억 벌었으니까 낼 건 내야지.
응.
자, 이제 여기서부터 시작합니다. 이 다주택자 중과세가 되면 장기보유 특별공제 내가 백 년을 갖고 있었든 이백 년을 갖고 있었든 무조건 영 퍼센트.
제로.
음, 그렇죠.
어. 야, 이거 무섭다.
그리고 이 주택자 중과세는 이십 퍼센트 세율이 추가, 삼 주택자는 삼십 퍼센트가 추가.
응? 음.
그러니까 삼 주택자는 최고 세율이 팔십이 점 오 퍼센트가 나와요.
팔십이 점 오 퍼센트.
예, 지방소득세 포함해서.
맞습니다. 예. 예. 예.
그러면 이 주택자 중과세가 되면 세금이 얼마다? 오억이 나와요. 오억, 바로 오억. 팔억 벌었는데 오억.
어.
근데 이제 하나 더 남았어요.
그러니까 차액이 팔억 남으면 오억을 세금 낸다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거기다 하나 더.
음.
이제 삼 주택자 중과세가 되면 세금이 육억 정도 나옵니다. 오억 구천이백. 간단하게 계산하면.
어, 점점 더 올라가네요.
예. 그러니까 팔억을 내가 좀 벌었는데 육억을 세금을 낸다 그러면 내가 계약서에 왜 잔금일을 전날짜로 썼을까에 본인에게 얼마나 한탄을 하겠어.
예. 자, 그럼 잔금 날짜를 다른 날로 쓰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잔금 날짜를 만약에 하시더라도 만약에 혹시나 안 되면 내가 근데 이 부동산을 <laughs> 무조건 팔아야 돼.
음.
그러면 저는 추천을 이렇게 드릴 것 같아요. 사월 중순으로 써라.
왜요? 이유가 뭐야?
아니 오월 초에 써도 되지 않냐.
어.
제가 너무 실무자 경험을 많이 했는데 갑자기 오월 예를 들어서 삼 일로 했어요.
예. 예.
근데 이제 매수자가 갑자기 이제 전화가 와요.
예.
죄송하다.
음.
대출이 갑자기 <laughs> 대출 제도가 어떻게 바뀔지 몰라서 그래요.
아, 이게 워낙 이- 스트레스 디에스알 이 단계 실시해서 이제 막 거래량도 안, 안 늘어나고 자꾸 줄어들고 또 가격도 하락할 것 같으니까 지금 뭐 서민경제 살린다는 이유 명분을 달아서 대출 규제를 다 완화해 주겠다.
네.
대출액을 증액해 주겠다. 내년부터 뭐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러다가 한 오월쯤 되면 갑자기 규제가 살짝 또 바뀔 수도 있겠다. 왜냐면 스트레스 디에스알 내년 칠월부터 하잖아요. 삼 단계가.
그거 안 할 가능성이 높아요. 제가 볼 때는 이 상태로 가면.
안 할 가능성이 높긴 해. 그렇죠. 이 상태로 못 하죠, 사실.
예.
어찌됐든
정책의 일관성이 없어.
갑자기 근데 매수자가 아, 내가 어떤 이슈가 생겨서 대출이 오월 이십일 날 된다는데 <laughs> 잔금일을 좀 미뤄줄 수 있겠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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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걸 모르고 있다가 만약에 그 사태가 펼쳐지면 세금이 나는 이억 정도 생각했는데 육억을 내버려.
음. 육억을 내야 되고. 자, 이게 근데 예를 들자면 그 기간, 아까 말씀 사월과 오월의 차이는 또 어떤 그 대출 차이 말고는 또 뭐가 있나요?
그래서 약간 혹시나 대출이 연장이나 이런 게 필요하더라도 여지인 한 달 정도를 남겨놔야 좀 의사결정이나 아니면 계약을 해지해버린다거나 이런 거를 결정할 수 있기 때문에.
음. 음. 지금 세무사님의 이 사월과 오월 이 얘기는 이제 예를 든 거지만 이게 대출 문제라는 거지 뭐 일정 문제는 아닌 거죠.
그렇죠. 그리고 혹시나 이 말 그대로 조정대상 지역 내 중과세 유예가 오월 구일까지인데 이게 연장이 안 됐을 때, 그리고 하나 더, 올해 연장이 됐다고 쳐봐요.
아, 오월 구일까지인데.
그럼 이십육 년 오월 구일까지 연장이 되잖아요.
아.
그러면 내년에는 또 이런 일이 안 펼쳐질 거냐.
자, 지금 말씀하신 거는 대출 날짜나 이런, 이런 게 오월 구일 이전이냐 이후냐, 잔금 날짜가 이걸 말씀하시는 거니까 오월 기준, 오월 구일이 기준일이네.
맞습니다. 그죠? 맞습니다. 오월 구일. 왜냐면 오월 구일 이후에 잔금일이 끝나버리면 만약에 연장 안 되면 중과세로 갑자기 세 배를 더 내야 되니까.
야, 야, 이거 오월 구일을 여러분 이거 꼭 기억을 해야 되고 있, 있어야 돼.
그렇죠. 올해만 기억하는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일 년 연장되더라도
잠깐만, 이장원 아니었으면 우리 오월 구일 이거 깜빡 잊고 지나갈 뻔했네.
이게 약간은 생각, 왜냐면 계약서 쓰는 날은 두세 달 전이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오월 구일을 뭘 생각하고 있겠어요.
어.
이게 좀 중요해서 말씀을 드려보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올해 안 되더라도 내년에도 마찬가지로 오월 구일은 기억을 해야 된다. 일 년 연장되면 또 연장이 되는지를 살펴봐야 되잖아요.
음. 자, 그러면 오월 구일 이전이면은 그냥 중과세에 해당이 안 될 수도 있겠고, 만약에 오월 십일일 날 잔금을 치렀다면 이제 오히려 세금을 세 배로 낼 수 있다.
그렇죠. 뭐 이, 그렇죠. 조정대상 지역에 대한 그 한시적 유예가 연장되지 않았을 때.
안 왔을 때. 참.
예.
야, 확실히 제가 오늘 한 가지 느낀 게 있습니다. 뭐냐면 각 분야에 자기만의 그 독특한 분야의 전문가 고수는 따로 있다.
그죠. 밥 먹고 저는 사실 이런 고민만 하고 이런 고민에 대한 고객들 응대만 하니까 어.
어.
이분이 고민을 딱 하면 아 그러면 오월 구일 이전에 잔금 치르세요. 딱 그 말밖에 못 하겠더라고요.
그치.
지금 팔십일 년 분이 있거든요.
예.
혹시 모르니까 잔금일은 그래서 사월 중순에 하세요.
음.
왜, 왜 그래요? 그러니까 이 스토리를 쭉 말씀드리니까 아 진짜 만에 하나라도 걸어놔야 되겠네.
음.
진짜 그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아, 그러네.
만에 하나라는 게 있으니까.
자, 표영호 티비를 보신 분 중에 사실 표영호 티비를요, 듬성듬성 보시는 분도 있고, 진짜 매일매일 두 번씩 보시는 분도 있어요. 아, 그 워딩 하나하나를 다 기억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오늘 영상은 제가 볼 때는 정말 두 번 정도 천천히 이렇게 돌려보시는 것도 <laughs> 여러분에게 도움이 된다 싶은 마음이 듭니다.
음. 맞습니다.
자, 그런데 그럼 조정지역이라는 게 지금 있는데 예전에 조정지역을 좀 해제도 해줬잖아요.
네, 사실 거의 뭐 전국이 조정대상 지역이에요.
예, 만약에 부동산 시장이 또 다시 만약에 또 대출 규제 완화해서 막, 막 올라간다고 가정하고 조정지역으로 갑자기 다 묶여버리면 이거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음.
세금 엄청 다들 엄청나게 난리가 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것까지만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제가 완전 우려의 말이니까.
예.
첫 번째로는 이제 이러실 수도 있어요. 아, 난 어차피 마포구야. 난 강동구야.
음, 괜찮아.
음.
강동구니까 어차피 조정대상 지역 아니니까 난 중과세 안 돼. 지금 저는 계엄령 터진 거 보면서 우리나라는 아, 다이나믹하고 뭐든지 다 될 수 있다.
아.
<laughs> 진짜 어느 날 하루아침에 뭐든지 돼도 이상하지 않은 나라다. 진짜.
아.
제 인생에서 탄핵을 경험하고 계엄령을 경험했는데 이제 안 될 게 뭐가 있냐.
예.
그러면 다시 이저 특정 지역은 이제 조정대상 지역이 더 추가로 설정되면, 그래서 그러게 조정대상 지역이 다른 지역이 늘어나면 본인 지역도 이제 아, 그럼 난 조정대상 지역 어떤 영향이 있는 거야?
음.
라는 거를 좀 연구를 해야 되는 게 있다.
아.
과거 세금이긴 하지만 다시 한번 좀 봐볼 필요가 있고, 그 다음에 아까 말이랑 이어가요.
음.
아까는 매도자 측면에서 오월 구일을 말씀드렸잖아요.
예.
매수자 측면에서도 중요해요.
어떻게?
왜 매수자는 왜 중요하냐? 취득세를 내야 되거든요.
어, 취득세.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조정대상 지역에서 내가 예를 들어서 이제 마포구의 주택을 사요.
예. 예.
그러니까 잔금일이 뭐 예를 들어서 사월 달이다.
예.
그래서 이제 이월 달에 계약서 쓰고 사월인데 삼월 달에 갑자기 마포구를 이제 조정대상 지역으로 설정하겠습니다 하면 내 주택수에 따른 취득세가 갑자기 달라지는 거잖아요.
야, 이거 뭐 아주 촉을 세우고 계약을 해야 되겠네?
아, 그, 네. 그렇죠. 그래서 이런 고민도 좀 해보셔라. 물론 이제 부칙으로 조정대상 지역 설정하기 전에 맺은 계약은 봐줄게 뭐 이런 게 있었겠죠.
음.
왜냐면 예측 가능성이라는 게 있으니까.
음. 그렇지. 너무 막 딱딱 잘라서 그러면 어떻게 정책이 바뀔지 모르는데 국민이 어떻게 움직입니까?
네. 네.
예, 정책이란 건 예측 가능하게 해줘야죠.
그죠. 근데 이제 조정대상 지역은 일 주택까지야 일반적인 매매 취득세 일에서 삼 퍼센트 내는 거고, 두 번째는 팔 퍼센트, 세 번째는 십이 퍼센트나 내야 돼요.
예. 이 주택, 삼 주택부터는.
예. 근데 난 주택 하나 있었고 그냥 비조정대상 지역은 삼 주택부터 팔 퍼센트거든요.
예.
이 주택까지는 똑같이 일에서 삼 퍼센트니까.
오케이. 조정대상 지역은 그렇게 툭툭 늘어나는군요.
그래서, 예. 그래서 이제 두 번째 주택 사는 거니까 마포구나 뭐 강동구, 아, 두 번째까지 괜찮지. 일반 매매 취득세니까.
음.
그래서 한 삼 퍼센트 생각하고 이제 생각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설정되고 잔금 치르면 어, 당신 이제 삼 퍼센트가 아니라 팔 퍼센트야.
음. 아.
그러면 십오억짜리 사는데 기존에 하나 오천만 원 생각했는데 갑자기 이제 십오억짜리에 대해서 팔 퍼센트 하면은 이제 한 일억 이천.
예. 음.
아니, 취득세가 이제 칠, 팔천만 원 껑충 뛰어버리니까
야, 우리가 이장원 세무사 아니었으면 이거 어떻게 이런 정보를 들을 수 있었을까요?
취득세는 또 대출도 안 돼요.
안 되죠. 취득세 안 되죠.
그러면 잔금은 칠을 돈은 이제 간신히 모았는데 취득세 칠천만 원 더 내라고 하면 미쳐버린 거예요.
대출 안 되잖아.
예, 그러면 등기를 못 쳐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미치는 거예요. 그건 진짜 현실의 문제거든요.
잠깐만, 취득세는 왜 대출을 안 해줍니까?
<laughs> 그렇죠. 세금에 대한 대출이 따로 없으니까.
세금 대출을 안 해줍니까?
예. 그래서 뭐 카드로 해가지고 약간 연장하고 이런 건 있는데 할부는 아니 그러면 너무 당황스러우시니까 시나리오 써서 그냥 제 말이 틀리길 바라면서 말씀드려봤습니다.
예. 예. 아니, 근데 그 우리 이장원 세무사님의 이 이럴 수 있다. 이 가정하의 얘기가 이렇게 나올 수도 있는 거죠.
음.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이 부동산 정책이나 여러 가지 세금 정책이, 뭐 세금 정책은 뭐 좀 변함이 없겠지만 부동산 정책은 정말 이게 널뛰기거든요.
아, 맞습니다. 펼쳐질 수 있어요.
이랬다가 저랬다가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사실 부동산 전문가라고 하는 사람도 삼 개월 지나면 전문가가 아니에요. 왜냐하면 정책이 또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정말 저도 아침에 출근해서 매번 데이터를 보느라고요. 오늘은 새롭게 변한 제도가 뭐가 있는지 그거 보느라고
너무 힘들어요. 공부, 네, 공부할 게 너무 많아요.
아침 내내 그거 보느라고 시간 다 가요. 예, 뭐 데이터 한 개만 봅니까? 여러 데이터를 다 보지 않습니까? 자, 아무튼 이장원 세무사님 모시고 오늘 귀한 말씀 드렸습니다. 오월 구일 이거 꼭 기억하시고 <laughs> 이거 기억 못하시면 세금 어쩌면 세 배 낼 수도 있습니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시간 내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